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 오십일 장 오십사 절에서 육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께서 바벨론이 영원한 잠에 빠져 다시는 깨어나지 못하게 하십니다. 파괴자들에 의해 정복된 바벨론이 잿더미가 됩니다. 보복하시는 여호와의 정의가 바벨론에 남김없이 집행됩니다. 오십사 절에서 오십팔 절은 보복의 하나님 여호와에 대해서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멸망시키는 자를 보내 바벨론을 치게 하시기에 성에서는 부르짖는 소리가, 갈대 사람의 땅에서는 큰 파멸의 소리가 들립니다. 다른 민족을 혼돈과 죽음에 빠뜨렸던 바벨론 제국이 혼돈과 죽음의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여호와께서 바벨론을 항폐하게 하시고 그곳에서 큰 소리가 사라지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바벨론은 자신의 큰 소리를 빼앗기고 다른 무서운 소리를 듣습니다. 원수는 많은 물같이 그 파도가 사나우며 그 물결은 요란한 소리를 내는도다. 침략자들의 기세가 거센 파도에 으르렁거린 소리에 비유됩니다. 현재의 문명에서 큰 소리는 한편으로는 수많은 사람이 살아가며 내는 소리로 번잡하고 소란스러운 바벨론의 모습을, 다른 한편으로는 기세등등하게 민족들을 침략하는 바벨론 군대의 모습을 대표하는 것 같습니다. 대도시의 활기와 번영을 상징하는 큰 소리가 사라지고 죽음의 영역에 속하는 부르짖는 소리와 큰 파멸이 그 자리를 대신합니다. 큰 소리를 지르며 거세게 민족들을 짓밟던 자들이 침략자들이 내지르는 요란한 소리로 듣습니다. 반드시 되갚으시는 보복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침략자의 편에서 싸우시기에 바벨론에게는 멸망 외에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파괴자들이 바벨론에 쳐들어오자 바벨론의 용사들이 사로잡히고 그들의 활이 부러집니다. 적에 맞서 싸워야 할 용사들이 싸움을 포기합니다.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께서 바벨론의 전투 능력을 마비시키기에 적의 공세를 조직적으로 방어하지 못합니다. 그가 고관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도백들과 태수들과 용사들을 취하게 하리니 그들이 영원히 잠들어 깨어나지 못하리라. 바벨론이 자랑하는 통치 조직과 지혜가 무용지물이 됩니다. 중앙과 지방에서 전투를 계획하고 지휘해야 할 자들이 당황하여 어찌할 바를 모릅니다. 지도자들이 판단력과 용기를 잃고 제대로 맞서지 못하기에 바벨론의 두터운 성벽과 높은 성문도 적의 공세 앞에 무용지물이 됩니다. 성벽이 허물어지고 성문은 불타버립니다. 바벨론 신탁을 마무리하는 오십팔 절의 시안은 바벨론을 넘어 민족들까지 포함됩니다. 전체 민족들 신탁의 신학적 요약에 해당합니다.
백성들의 수고는 헛될 것이요 민족들의 수고는 불탈 것인즉 그들이 쇠잔하리라. 바벨론뿐만 아니라 바벨론에 의존하거나 유사하게 처신하는 민족들이 폭력과 불의로 얻은 것들이 불타는 잿더미가 됩니다. 민족들의 모든 수고는 헛된 것으로 결국에는 남는 것이 없습니다. 오십구 절에서 육십사 절은 확정된 바벨론의 운명입니다. 예레미야가 바룩에게 말했던 사십오 장 일 절의 경우처럼 다시 예레미야가 명령하는 주체로 등장합니다. 예레미야가 시드기야 왕 제사 년에 왕을 수행해서 바벨론으로 가는 병참감 마세야의 손자 네리야 아들 스라야에게 지침을 줍니다. 예레미야의 동역자인 바룩도 마세야의 손자 네리야의 아들이기에 스라야와 바룩은 형제간이 됩니다. 바룩뿐만 아니라 그의 집안이 예레미야를 후원했음을 보여줍니다. 시드기야 왕 제사 년은 오백구십사 년에 해당합니다. 시드기야 왕의 바벨론 방문이 이십칠 장에 기록된 사건과 관련된 것이라면 주변 나라들과의 접촉으로 바벨론 의심을 사게 된 봉신 시드기야는 죽은 느부갓네살에게 충성을 다짐하기 위해 바벨론을 방문했던 것 같습니다. 삼십육 장에서 예루살렘과 유다에서 선포되었던 심판의 말씀을 두루마리 책에 기록하고 바룩을 시켜 이를 성전에서 낭독하게 했던 예레미야가 여기서는 바벨론에 닥칠 모든 재난에 관해 선포한 말씀을 한 권의 책에 기록하고 이를 스라야에게 넘겨주며 그가 해야 할 일들도 가르쳐줍니다. 책에 기록된 바벨론 신탁은 아마도 오십 장 일 절에서 오십일 장 오십팔 절에 기록된 말씀 또는 그 일부를 가리키는 것 같습니다. 기록은 일반적으로 보존을 목적으로 하지만 여기서는 심판의 확정성과 관련된 기록입니다. 한번 문서로 기록되면 그 내용이 변경될 수 없는 것처럼 바벨론에 대한 여호와의 심판 의지가 최종적으로 확정됐습니다. 여호와께서 예언자에게 명령을 내리시듯 예레미야가 스라야에게 책의 낭독과 표적행위의 이중적 사명을 위임합니다. 스라야는 먼저 예레미야가 넘겨준 책에 기록된 말씀을 바벨론에 가서 읽어야 합니다. 읽다로 옮긴 동사 카라는 여러 사람 앞에서 낭독하는 행위를 가리킵니다. 낭독 행위에 관해서는 바벨론에 이르거든 하라 라는 막연한 가르침만 주어지고 낭독의 장소나 청자에 관한 언급은 없습니다. 예레미야가 스라야에게 책을 읽고 나서 할 말도 가르쳐줍니다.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이곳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이 땅을 멸하여 사람이나 짐승이 거기에 살지 못하게 하고 영원한 폐허가 되리라 하셨나이다라. 내용상 바벨론 신탁의 요약입니다. 바벨론의 멸망은 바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결정에 속하기에 반드시 성취됩니다.
이 모든 땅과 들짐승들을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주어 섬기게 하신 여호와께서 바벨론을 폐허로 만들고 거기에 짐승도 살지 못하게 하십니다. 예레미야가 스라야에게 맡긴 두 번째 사명은 표적행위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두 가지 측면에서 예외적 표적행위입니다. 첫째, 표적행위의 실행을 명령하는 주체는 언제나 여호와이신데 여기서만 예언자가 그 역할을 대신합니다. 둘째, 명령을 받는 자도 언제나 예언자인데 여기서만 왕의 신하에게 명령이 주어집니다. 여호와와 예레미야의 관계가 예레미야와 스라야에게로 그대로 적용됩니다. 책을 다 읽고 나서 스라야는 책의 돌을 매달아 유프라데강 한복판에 던지고 바벨론이 나의 재난 때문에 이같이 몰락하여 다시 일어서지 못하리니 그들이 피폐하리라 하고 선포해야 합니다. 돌을 메어 유프라데강 한복판에 던진 바벨론에 닥칠 모든 재난을 기록한 책이 바로 바벨론의 운명입니다. 강바닥에 가라앉은 책이 다시 물 위로 떠오르지 못하고 사라지는 것처럼 바벨론도 그렇게 멸망하여 다시 일어서지 못할 것입니다. 나의 재난은 내가 그에게 가져올 재난으로 옮길 수 있습니다. 그들이 피폐하리로 번역한 히브리 표현은 그들이 지쳐 버리리라를 의미합니다. 완전한 멸망을 선포하는 이곳에는 잘 어울리지 않는 이 구절은 오십팔 절 마지막에 나오는 그들이 쇠잔하리라와 동일한 표현으로 오십구 절에서 육십사 절을 앞단락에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레미야의 말이 이에 끝나리라 라는 것은 직역하면 여기까지가 예레미야 말들이 됩니다. 이 말은 오십구 절에서 육십사 절의 종결부가 아니라 예레미야서 전체를 끝맺는 말입니다. 원문에 따르면 예레미야서는 예레미야 말들로 시작해서 예레미야 말들로 끝납니다. 시드기야와 함께 바벨론 왕을 찾아가는 스라야에게 바벨론 멸망을 기록한 책을 바벨론 앞에서 읽고 그 책을 돌에 매달아 유프라데 강에 던짐으로써 책의 운명처럼 바벨론도 멸망하여 다시 일어서지 못할 것을 보여주라고 말씀하십니다. 반바벨론 세력이었던 시드기야는 바벨론 왕에게 잘 보이려고 스라야를 데리고 갔지만 하나님은 바벨론의 심장부에서 그들의 분노를 자아낼 만한 메시지를 전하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목숨을 건 순종의 요구였습니다. 이런 위태로운 감수를 하고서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하고 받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믿음으로 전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말씀은 주님의 때 온전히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그 말씀을 감추는 자가 아니라 그 말씀을 드러내고 그 말씀을 외치고 그 말씀대로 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